안녕하세요. 생명의 박종희 목사입니다. 2021년 1월 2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은 시편 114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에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머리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을 위해서 큰 권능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과거 애굽의 노예로 고통당하며 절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극적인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포악한 압제자 이방 민족의 땅 애굽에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출해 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그분이 거하시는 성소로 삼으시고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실 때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던 바다가 갈라지고 요단강도 물러섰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놀라운 권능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축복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그곳에서 강림하셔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삼으셨다는 것이고 또한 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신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성도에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두려움이 아니라 무한한 기쁨과 영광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 속에서 바다와 강, 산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위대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모든 자연은 두려워 떨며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룩하시고 지존하신 하나님의 위엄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이 세상의 사람은 그 누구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딱딱한 굳은 곳에서도 생명수가 흐르게 하시며 그 어떤 불가능도 가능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전능자 하나님은 야곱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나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은혜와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함을 통해서 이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 가운데서 빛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